아침에 이게 시동 거니까 찬바람이 안 나와요. 뜨, 뜨거운 바람만 나오고. 이게 또 탔어요. 항상 요 세 번째 거, 요 세 번째 게 타는데, 음, 거의 한 일 년에 한 번씩, 일 년 반 한 번씩 맨날 가는 것 같아요. 이거 세 번째인데. 레지스터도 음, 요 끝부분, 끝부분이 제일 안 좋아요. 걸렸죠? 그리고 예, 커넥터는 요 알리에서 세 개 샀었는데 지금 이제 멀쩡한 거 하나만 남았어요. 이게 마지막. 요렇게 장착하면 됩니다. 이게 카센터 가면 아마 이 커넥터가 없어서 잘라가지고 아마 용접할 거예요. 아마 용접이 아니라 뭐라고 해야 되나?